여러분, 우리에게 왜 예배가 중요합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그분을 예배하는 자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예배 중심, 예배를 목숨같이 여기며 모이는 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성도의 신앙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예배 중심이어야 되고 그 예배 중심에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의 위기가 무엇일까요? 신앙의 기초인 예배가 흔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가 흔들리는 게 아닙니다. 예배 중심으로 살던 우리 신앙의 가치관이, 예배 중심으로 살아야 될 우리 신앙의 결단이 이 시대적 상황 가운데 흔들리고 있지는 않느냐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이 물어봅니다. 주님, 당신들이 예배하는 예루살렘이 진짜 예배의 처소입니까? 아니요, 우리가 조상 대대로 신성하다고 여겼던 그 하나님의 영이 임한다고 여겼던 그 그리심산이 진정한 예배의 장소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과연 어떠한 예배가 정통성 있는 예배, 진짜 예배냐고 물어보고 있는 것이지요. 참된 예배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혹은 방법이나 어떠한 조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배의 대상이 분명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 예배의 대상이 누구라고 말씀합니까? 아버지께, 하나님 중심의 예배가 참된 예배라는 것이지요. 여러분은 어떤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예배는 사람 중심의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 중심의 예배가 돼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편의를 위해서 온라인 예배를 서비스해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의 중심은 하나님이고 나의 예배의 대상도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 참된 예배는 무엇일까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참된 예배입니다. The worship in spirit and truth. 예배는 보이는 예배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영적인 예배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예배가 완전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성령을 힘입어서 내 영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 영이 하나님을 예배를 드리는 그 영적인 예배를 드리게 되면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 안에 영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에요. 회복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치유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예배를 받으시고 영적인 예배를 통해 우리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참된 예배는 어떠한 예배일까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예배입니다. 하나님 예배는요, 말씀을 그냥 듣는 게 예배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배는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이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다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신앙의 결단이 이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를 산 제물로 드릴 수 있는 순종의 결단이 있는 것이 바로 참된 예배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들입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셔서 올바른 예배자, 하나님이 받으시는 산 제물의 예배를 드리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더 큰 은혜로, 더 큰 간증으로 하나님 여러분 가운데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 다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한 주의 삶도 여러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